에따 짱구 유치원 보내고 피는 담배가 제일로 맛나단께. 우리 아버지는 토...
오메, 혹시 이백이 호 아주머니세요? 그 토끼 아저씨 아내분 맞으시죠?
<laughs> 예, 맞아요. 뭐 토끼 아저씨? 이년이 지가 뭘 한다고 토끼토끼 거리는 거야? 뭐 토끼 새끼는 맞다마는 기분이 영 거시기하네.
안 그래도 새로 이사 오셨다 그래갖고 음식을 좀 갖다 드리고 싶은디요. 쪼까 도와주실 수 있나요?
예, 뭐 와따 씨바 뭐 집이 사파리네요.
<laughs> 예, 이거 꾸밀라고 표범을 몇 마리 잡아버렸는지 몰라요.
예? 참말로?
구라죠. 어따 아가, 니 귀인 있다잉. 이따가 언니랑 담배 한 대 뽀까? 너 뭐 피냐? 저 마세요. 와, 저 때문에. 이거 만들어드리려고 했거든요.
에? 요것이 뭐, 뭐여? 뭐 소염을 접으려고?
아니에요. 당근 무침인디 솔찬이 어렵더란게요.
너 씨발 일단 당근 무침 하나 못해갖고 애새끼는 어떻게 먹여 살린다는 거야? 뭐 어려울 거 없어. 요렇게럼 돌려불면.
와, 다 잘 돌리시네요. 토끼 아저씨도 잘 돌리시던디. 회전 회오리.
아, 설마 신형만이 니작 없는 새끼랑 폴짝폴짝 콩닥콩닥하는 그런 사이는 아니겠지? 낚기만 해봐. 아주 그냥 토끼 새끼 중성화를 시켜볼라니까. 아, <laughs> 인자 다 됐으니까 저는 가볼게요.
자, 이건 어머니 선물.
응? 내 선물이라고?
그래도 도와주셨는데 오고 가는 것이 있어야죠.
워메 요거 입생로랑 립스틱 비싼 건디 요것도 줘본다고?
다 필요 없는 것들인께 언니 마음껏 골라가서.
나랑 눈사람 만들래.
아니 그거 유행 지난 지가 언젠디 아직도 그라요.
우리 아버지는 토끼 새끼, 우리 아버지는 토끼 새끼.
오메 씨발 뭐야? 저, 저, 저것은?
우리 아버지는 토끼 새끼, 우리 아버지는 토끼 새끼.